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사진 한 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 뒤에 가운데 흑백 사진이 크게 하나 있는데요. Ruth Orkin이라고 써 있는 사진입니다. 그 사진을 오늘 어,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오늘은 일단 제목을 어, 제목을 이렇게 어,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아이고. 아, 그래서 American Girl in Italy at Cafe Gilli 이렇게 제가 어, 제목을 어, 정해봤습니다. 어, 이게 그 사진에서 어, 보, 보, 보시듯이 그 여자가 하나, 젊은 여자가 지나가고 길거리에 주변에 여러 그 남자들이 뭐 좀 그 환호하는 뭐 그런 어, 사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배경이 어디인가를 <clears throat> 찾기 위해서 한참을 옛날에 좀 찾았는데요. 이 그림은 제가 팔십 년대에 미국에 유학생활할 때 제가 이 그림을 그냥 포스터를 하나 사서 지금 갖고 와서 이렇게 방에도 어, 걸어놓고 있는 사진인데요. 이 배경이 어딘가를 제가 알아보니까 그게 이태리 그 피렌체에 있는 카페 질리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카페 질리 이제 그 위에 써 있는 것처럼 G I L L I인데요. 그 이태리에서는 카페의 그 스펠링이 프랑스나 미국과 달, 달리 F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C A F F E라고 쓰면은 그거는 아, 이태리안 그 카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파스쿠치 같은 데는 이 카페에 F가 두 개 있죠. 아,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어, 이 그림이 이제 이 원래 이 루스 올킨이 찍은 사진의 원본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이 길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한 결과, 아, 찾았는데, 아, 그게 이제 어디냐면 이 피렌체였습니다. 그래서 이 피렌체에 보면 이 질리가 그 플로렌스에서 제일 오래된 카페입니다. 근데 스위스의 어떤 그 가문에서 아, 이거를 처음에 피렌체에 열었, 열었다고 합니다. 그게 천칠백삼십삼 년으로 굉장히 오래됐죠. 그래서 이, 이 카페는 이 그 레퍼블리카 피아자 광장에 에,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가서 보시면, 아, 이 카페가 아, 여기 예, 지도를 한번 같이 보시죠. 지도를 보시면 그 피렌체 대성당, 여-, 여러분들 이제 그, 어, 플로렌스에 가시면 제일 많이 찾아가고 누구나 가는 데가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성당인데요. 그 피렌체 두오모라고 하죠. 그 두오모가 있는 성당인데 거기서 멀지 않습니다. 거기서, 어, 레푸블리카 광장 쪽으로 오면 그 광장 그, 그 바로 그 붙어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아주 찾기가 쉬운데요. 아, 그래서 제가 이 카페를 여러 번 방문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실내는 이제 이렇게 굉장히 그 아주 아름답고 고전적인 그 느낌을 주는 카페고, 그 밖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기고, 저, 저 한쪽 이제 코너에 이제 그 광장의 모습이 이 보이는 그런 카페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그 포스터를 사서 아까 보여드렸던 제 방에 걸려있는 아, 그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제목이 American Girl in Italy 천구백오십일 년. 오십일 년이면 이 차 대전이 끝난 지 육 년밖에 안 됐는데요. 그때는 사실은 미국 사람들이 또 특히 미국 젊은 여자가 아, 이렇게 이태리에 여행한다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변을 보면 다 남자밖에 없는데 남자들이 막 웃고 있고 뭐, 뭐, 저 이렇게 뭐 오토바이 타서도 뭐 이렇게 보고 있고 뭐 젊은이 늙은이 할 것 없이 다 보고 있는 그런 아주 유머러스한 사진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아, 이 카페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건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거기 그 사진에 저쪽 이 오른쪽 코너에 보시면 흑백 사진이 걸려있죠. 바로 이 사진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은 어, 저녁 때인가 이제 또 여기를 들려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미국인 그 조금 나이 많으신 부부가 와서 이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그 웨이터를 불러서 이게 그림이 어떻게, 뭐, 어떤 그림인지 이제 물어보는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웨이터도 잘 모르니까 매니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매니저를 부르니까 매니저가 뭐라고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아, 이, 이 사진에 보면은 한 이쪽, 어, 한쪽 코너에 제가 앉아 있었는데 그렇게 설명을 잘해주는 것 같지가 않아서 어, 제가 나서서 그 미국인 부부한테 이 사진의 배경을 제가 설명을 해준 적이 있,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부가 놀라면서 어떻게 그거를 알고 있냐. 그래서 제가 아, 사실은 내가 한국에서 그 이 사진의 현장을 보기 위해서 내가 왔습니다. 그랬더니 좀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커피를 한 잔 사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 아까 그 사진에 나오는 그 위치에서 사진을 계속 찍어봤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을 대상으로. 그냥 찍어서 한, 제가 찍은 게 한, 한 뭐, 뭐 칠팔십 장 더 찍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루스 올킨이 찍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사진은 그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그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여기도 이제 그 여인이, 젊은 여인이 하나 지나가는 이 그 장면을 제가 포착했는데, 아마 요새는 이제 다 핸드폰을 들고 다니는 시대니까 그 핸드폰을 하면서 걸어가는 모습을 제가 한번, 어, 한 칠팔십 장 이상, 한, 저도 한 몇 시간을, 한 두어 시간 이 앞에 서서 찍어봤는데, 그게 좋은 사진을 찍기는 어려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그, 이 배경이 되는 이 사진을, 어, 에 관한 에피소드를 제가 여기 좀 썼는데요. 어, 여기를 한번 읽어보시면, 이 젊은 여인은, 어, 스물세 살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천구백오십일 년에 이 원래 이름이 크레이크였는데, 이 크레이, 미스 크레이크가 오킨을 오십일 년에 피렌체에서 만났는데, 그때는 진짜 미국인이 별로 없을 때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보니까 이 두 사람이 같은 호텔에 묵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한 일 박에 일 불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오십일 년에. 정말 옛날 얘기죠. 그래, 그러니까 오킨이 얘기하다 보니까 서로 통하는 게 많아서, 야, 그러면 한번 우리가 우리의 그, 이, 여기 일정의 어떤 여정을 한번 사진을 좀 같이 찍어보자. 이렇게 의기투합을 해서 이 두 사람이 그 다음날 아침 열 시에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시간이 넘게 이 사진을 같이 찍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사진이 이 루스 오킨의 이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진이 이렇게 자, 이제 나, 저, 저, 저도 처음에는 이 사진이 그, 이게 우연히 찍은 건가 아니면 어떤 연출인가 좀 헷갈렸는데 연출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미스 크레이크는 사실은 그 이후에도 많이 이제 알려졌는데 닉네임이 이 징크스 알렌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명보다는 징크스 알렌으로, 어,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어, 그 이후에 평생 친구로 지냈는데, 아, 천구백팔십오 년, 어, 그 루스 올킨이 죽을 때까지, 어, 친구로 지냈다고 합니다.
아, 제가 이제 이 사진은 뭐냐면 그 자기가 찍은 이 사진 앞에서 어, 찍은, 본인이 직접 찍은 루스 올킨이 자신의 그 사진 앞에서 찍은, 어, 그러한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더 재밌는 사진인데요. 이거는 일종의 패러디 사진이죠. 젊은 여성 대신에 남성이 이제 이 샌들 신고 걸어가고 있고, 여, 여자들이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어린아이 뭐, 이 뭐 여러 여인 또 뭐 남자까지 뭐 의자에 앉아서도 웃고 있고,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 지나가는 이 젊은 그 남자를 바라보고 있는 일종의 패러디 사진인데 굉장히 재밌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이태리의 카페를 그 이 질리만큼 유명한 카페를 두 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는 로마에 있는 안티코 그레코라고 하는 카페죠. 이 안티코는 이제 antique, old, old Greek라고 하는, 그레코는 이제 그리크인데요. 그리스. 그래서 아, Old Greek 카페인데 이 카페는 천칠백육십 년에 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질리보다 조금 뒤에 열었죠. 근데 이 카페가 자랑하는 거는 자기 카페에 어떤 사람들이 왔나 한번 봐라 이건데, 한번 여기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유명한 사람들이 다녀갔는지 알게 됩니다. 여기 보면 뭐, 뭐 스탕달 같은 작가뿐만 아니라 고에테, 뭐 쇼펜하우어, 바이런, 그 작곡가 비제, 베를리오즈, 브람스, 뭐 리스트, 뭐, 뭐 보면 멘델슨, 제임스 조이스, 오손 웰스, 마크 트웨인, 뭐 니체, 토마스 만, 뭐 아폴리네르, 뭐 보들레르, 뭐 그리고 뭐 리하르트 바그너 이렇게까지. 근데 이, 이, 여길 다녀간 사람들이 역시 제일 유명한 사람은 카사노바겠죠. 어, 이런 사람들이 이 카페를 다 다녀갔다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이 안티코 카페 그레코는 이 바로 위에 보시면 스페인 계단 있죠. 그 스페인 광장. 그 스페인 광장에 그래서 바로 그 비아 콘도티, 그 콘도티 거리가 명품 거리인데요, 로마에. 그 콘도티 거리를 따라 내려오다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는 스페인 광장을 한, 뭐 몇 번 갔지만 거기서 한 번 갔는데 화장실이 급한데 뭐 중간에 없는 거예요. 거기 뭐 광장에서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내려오다가 그때 생각난 거가, 아, 유럽에서 화장실을 가려면 허름한 카페나 식당에 가면은 안 된다. 거기 가면 다 뭐 사 먹어야 되니까. 그런데 그럴수록 가장 그 유명한 이름 있는 그러한 카페나 식당에 가야 오히려 제, 제재 없이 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그래서 이때 이 그레코 카페에 그냥 쓱 들어갔더니 뭐 아무도 정말 뭐, 뭐 뭐라고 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 갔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이 입구입니다. 아, 카페 그레코의 입구인데 여기도 역시 그 F가 두 개 있는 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천칠백육십 년부터 티룸이었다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그 길거리에서 찍은 건데요. 새벽에 찍었는지 아무도 없네요. 아마 새벽인 것 같습니다. 뭐 광장 계단에도 아무도 없는데 그 위가 바로 스페인 광장의 그 계단입니다. 그 영화 로만 홀리데이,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그 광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도 이렇게 굉장히 그 아주 로코코풍 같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고요. 어, 이거는 이제 일종의 흑백 사진으로 아마 작품 사진 같은데 그 그레코 안에서 그 아마 늙은, 음, 그 점잖은 노인이 이 카페를 마시고 있는 그러한, 어, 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태리에서 소개해드릴 카페가 바로 베네치아에 있는 플로리안입니다. 카페 플로리안인데 이거는 아마 제일 먼저 생긴 것 같아요. 아마 유-, 거의 그 유럽에서도 뭐 한두 번째 일찍 생긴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거는 산마르코 광장에 있죠. 비아차 산마르코에 있는 천칠백이십 년에 생긴 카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어, 로드 바이런, 바이런이 아주 좋아했던 카페고요. 어, 프랑스의 그 작곡가인, 아니, 아, 저 소설가인 마르셀 프루스트, 찰스 디킨스 같은 사람들이 다녀갔고, 무엇보다도 괴테와 카사노바, 카사노바가 이 플로리안을 많이 애용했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여기 뒤에 설명해 보면 이 카페 플로리안을 뭐 괴테나 카사노바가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플로리안 카페가 그 당시에 여자들이 드-, 이, 드나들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커피숍이었기 때문에 아마 더 좋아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써 있네요. 아마 굉장히 그 저도 가봤습니다만, 아, 이 플로리안은 이 두칼레 궁전이 있고 이 저 산마르코 이 사원이 있고 그 광장 가운데 있습니다. 예, 한쪽 면에 있는데 그 앞에서 뭐 연주도 많이 하고 뭐 공연도 많이 하고, 어, 이제 그런 데죠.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 산마르코 사원이 있고 이, 이, 그, 이 플로리안 바로 앞에 이 노천 카페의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플로리안 들어가는 입구는 어, 지금은 뭐 겉도 많이 낡았지만 안은 아직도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어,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어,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제 뒤에 있는 저, 어, 루스 올킨의 그 사진을 어, 소개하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아울러 그 이 배경이 되는 카페 질리와 또 로마에 있는 그 이 그레코 카페하고 이 베네치아에 있는 아, 플로리안을 같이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